안녕하세요. 진성훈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자기 깨어짐이라고 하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모세가 두 번째로 십계명 돌판을 받는 이야기가 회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모세는 왜 첫 번째로 하나님께 받은 돌판을 깨뜨렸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숭배하면서 금송아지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붙이고 난리를 친 이 엄청난 죄악된 모습을 보고 모세는 첫 번째로 받은 돌판을 깨뜨려 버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은 하나님을 우상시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려 버리는 사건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도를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 두 돌판을 내 두 손으로 들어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만든 금송아지 우상이 여호와 하나님과 일치되는 것으로 여기는 상황 앞에서 너희가 앞으로도 금송아지를 만들고 금송아지에 여호와의 이름을 붙이는 일이 발생할 경우에는 너희에게 허락된 모든 여호와의 말씀은 다 깨뜨려질 것이고 그 현장에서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도 다 깨어져 버리고 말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경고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다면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 우상만 섬겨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도대체 왜 금송아지 우상에 여호와 하나님 이름을 붙이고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섬기는 이러한 엄청난 죄악된 일이 발생했던 것입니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겼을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얼마나 자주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 목상을 섬겼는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이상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번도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어려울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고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믿으면서 하나님을 한 번도 부인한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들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금송아지를 섬기고 바알을 섬긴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과 금송아지와 바알을 함께 섬긴 것이 그들의 가장 큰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보니 이 세상의 가치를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가나안 사람들을 보니까 그들은 태양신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생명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애굽에서 건져낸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면서도 적어도 돈을 잘 벌고 좋은 직장을 얻고 사업에 성공을 하고 이 땅의 것들로 자신들의 기쁨과 만족과 안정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금송아지를, 바알을 섬겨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심각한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돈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성공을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심각한 문제는 하나님과 이 세상의 것들을 두 마음으로 품고 나라고 하는 우상의 영광을 위해서 이 세상의 가치를 끌어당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긴 것은 이 세상의 가치에 그들의 마음이 사로잡혀 이 땅의 것들로 자신의 존재를 살찌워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님까지도 우상시하며 끌어당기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실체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어버리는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이 세상의 대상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마음에 담게 되고, 그리고 그 일을 자연스럽게 걱정하고 근심하고 잘 해보려고 노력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의 죄악된 본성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우리의 마음 안으로 내 바깥에 있는 세상 것들의 이름을 담게 되고 그 이름이 가리키는 존재와 우리는 관계를 하게 됩니다. 기쁨과 만족의 이유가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 세상의 것들을 마음의 지성소에 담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는데, 이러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 하나님을 추구하게 된다면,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의견도 생각도 없는 능력만 가진 금송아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 때에 반드시 일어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나라고 하는 자아의 깨어짐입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있지만 여전히 자기 깨어짐이 없다면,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어버리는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모세는 야영지 가까이 가서 송아지와 춤추는 사람들을 보고 화가 치밀어 올라 산기슭에 그 돌판을 던져 깨뜨려 버렸다. 그리고 그는 백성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에 태워 갈아서 가루를 만든 다음 그것을 물에 타서 그들에게 마시게 하였다. 이렇게 모세가 금송아지를 불살라서 가루로 만들어 시내산 계곡 물에 뿌렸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것은 나라고 하는 우상, 나의 자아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깨뜨려져서 가루가 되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기 때문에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의견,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느낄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내가 깨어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지느냐, 둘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십계명 돌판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삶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판단하시고 의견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인격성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바꾸어 버리니 하나님의 인격성을 상징하는 돌판이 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송아지는 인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격이 없는 금송아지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섬겼던 것이 의미하는 것은 그들은 하나님 자신을 추구했던 것이 아니라 출애굽을 시켰던 그분의 능력, 홍해를 갈랐던 그분의 능력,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만나를 주셨던 그분의 능력만을 그들이 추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반드시 자기 자신의 깨어짐을 경험해야 한다는 의미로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육 절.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여러분, 바로 이 할례의 의미가 자기 자신의 깨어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는 자신의 마음 안에 하나님 이외의 다른 대상들로 나라고 하는 존재를 채워서 나의 마음에 살이 되어 있는 모든 대상들을 다 베어버린다, 잘라낸다, 쪼개어 버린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실제의 말씀으로 우리 성도의 내면 가운데 들려지게 될 때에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듣기 전까지 내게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줄 것이라고 믿고 있는 모든 이 세상의 것들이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잘라지는 그러한 자기 깨어짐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의 신앙생활의 중심은 마음의 할례의 의미가 가리키는 자기 깨어짐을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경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완악하고 고집된 나라고 하는 자아의 틀이 깨어짐을 경험할 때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소원을 깊이 있게 느끼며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 자신의 자아의 깨어짐을 경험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과 의견과 소원을 느끼며 모든 순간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